니넨 분 단위로 수업료를 받아놓고 왜 보강은 1시간 반 결석했는데 1시간 반을 안 하냐, 그러신 경우도 있어서 질문 상세 내용 보시면요. 그룹 수업을 하는 영어 학원이세요. 현재까지 개인 사정에 의해서 결석하는 경우는 일체 보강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결석 보강이 없으신 거고요. 근데 이제 보강을 안 해주는 것에 대한 불만 증가가 있고 다른 학원의 보강 규정은 어떻게 되는지, 이걸 어떻게 시스템을 잡아야 되는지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습니다. 보강 때문에 사실 밑도 끝도 없이 보강만 하다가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보강을 너무 잘해주게 되면은 뭐 걸핏하면 여행 간다, 아프다, 뭐뭐하다 빠져놓고 보강은 보강대로 받고, 또 보강은 또 이제 수업 효율도 안 나니까 생각만큼 퀄리티가 애가 이제 공부를 또 안 하고, 그럼 보강했는데 실력 안 된다고 또 뭐 난리 치시고 이런 경우들이 이제 악순환이 돌게 되는데, 문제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저는 그런 방법을 추천을 드려요. 일단은 왜 컴플레인이 나올까? 컴플레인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볼까요? 일단 학부모 심리에서 컴플레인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일단은 우리가 학원이어서 돈을 내고 수강료를 내고 수업을 들으시다 보니까 수강료를 냈으니까 수강료에 대한 정당한 대가? 권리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컴플레인 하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돈 문제가 아닌 경우에도 컴플레인이 나는 경우라면 일반적으로는 그겁니다. 이게 학습 결손 부분이에요. 우리 아이 학습 결손 부분. 결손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예요. 저희 학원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수강료 환불에 대한 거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행정팀 데스크에서 처리하다 보니까 행정팀에 본인 결석했으니까 수강료를 환불을 해 가시고 차감하든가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수업 빠진 거에 대한 결손 부분은 선생님한테 따로 얘기해가지고 보강을 보강대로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니 수업은 수업대로 받고 돈은 돈대로 차감되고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해서 이게 이제 매끄럽지 않다. 그래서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런 컴플레인을 받게 되면 당연히 빠진 거니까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이제 무조건 다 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컴플레인 이유가 이제 엄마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컴플레인이 나오는 이유가 근본적인 게 있습니다. 근본 이유는 명확하지 않은 규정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강료 환불에 대해서 규정이 나와 있으면 만약에 컴플레인이 온다 하더라도 그 규정을 참고해서 그 범위 안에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닌 경우는 자기 생각만 하시는 거죠. 난 수강료를 냈으니 수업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예를 들면 저희가 1시간 반 수업인데 그러면 보강은 1시간 반 똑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고, 근데 아시다시피 1시간 반 동안 수업했던 걸 개인 진도로 나가게 되면 더 빨리 손쉽게 해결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공간이 여유가 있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면 그 1시간 반 보강하겠다고 애를 1시간 반 동안 어디 빈 강의실에 붙잡아 둘 수도 없고. 그래서 컴플레인 이유가 생각해 보시면 엄마의 입장적인 문제도 있지만 일단 명확하지 않은 규정 때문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컴플레인 줄이시려면 일단 첫 번째 뭐부터 하셔야 되냐면 규정 설립 이전에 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보강에 대한 개념 설정부터 하셔야 됩니다. 개념 설정. 보강이 언제 필요할까라는 개념 설정부터 하셔야 돼요. 저희가 보니까 사실 보강은 결석 보강으로 빠지는 경우가 대다수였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였냐면 결석 보강이 아니라 애가 애시당초 진도를 못 따라가서 별도 보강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해요. 정작 그런 애들이 있는데 그러신 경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 학원에서 생각했던 보강에 대한 개념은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일단은 결손 보강이 있고요. 결손 보강이라는 건 결석이나 뭐 이런 부분이겠죠. 그 다음에 실력 보강이라고 해야 될까요? 실력 보강에 대한 보강이라는 개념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수업은 다 들었어요. 다 들었는데 애가 어려워해. 그래서 다음 레벨 할 때 얘가 레벨 테스트 통과 못하거나 그렇게 되면 불만이 팽배해서 어차피 학원을 그만둘 것 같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결손이냐 실력이냐 요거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가 학원 개념을 어떻게 잡았냐면 일단은 실력에 대해서 보강을 한다라는 걸로 잡았어요. 결손이냐 실력이냐. 그래서 맨 처음에 이 안내문을 만들어 내보낼 때 보강은 이러이러한 경우에 하는 것이 맞습니다. 결석했다라고, 결석이라고 쓸게요. 그냥 여러분 이해하시기 편하게. 결석했다고 무조건 보강하진 않습니다. 그 아이가 그거를 따라갈 정도가 되고 뭐 손실되는 부분이 크지 않다라면 보강이 아니라 숙제나 과제나 별도 학습으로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대신에 보강에 대한 규정을 이제 실력으로 잡았어요. 실력으로 잡은 이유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결석하고 보강을 연결하게 되면은 결석할 때마다 보강을 해야 돼요. 그쵸? 그렇게 되면 만약에 보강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보강 시간을 잡았는데 오지 못하던가, 수업이 1시간 반짜리인데 1시간 반 똑같이 안 했다든가. 왜냐하면 엄마는 그렇게 생각하세요. 니넨 분 단위로 수업료를 받아놓고 왜 보강은 1시간 반 결석했는데 1시간 반을 안 하냐. 이제 그러신 경우도 있어서 결석할 때마다 보강을 해야 되는 이제 문제점이 있고, 정규 수업 시간만큼 해야 된다라는 이제 문제점이 있고, 만약에 보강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는 보강 불가일 경우 수강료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결석 보강에 대한 개념을 갖다가 저희는 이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안 했어요. 자, 이거는 저희 경험담이지 이게 이제 답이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 이걸 개념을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특히 수업료를 이제 횟수 단위로 받으시는 경우하고 월 단위로 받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월 단위로 받으시게 되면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월 단위일 경우에 엄마들이 어떤 얘기를 하시게 되냐면, 이런 엄마들 가끔 있으시잖아요. 공휴일이라든가 2월처럼 수업이 모자른 달에 보강을 요청하세요. 아니 그러면 수업 횟수가 남아도는 다른 달에 수업료를 더 내시는 것도 아니면서, 이런 문제들이 생겨서 저희는 결석과 보강을 연결하는 고리를 끊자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면 실력과 보강을 연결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석과 상관없습니다. 오로지 학생 실력을 높이는 목적으로 보강을 실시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 출석자도 보강 대상이 될 수 있어요. 보강 대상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개념을 잡아서 이런 경우를 하게 되면 결석과 상관없죠. 그러니까 결석한다고 수강료 환불이 없습니다. 요렇게 이제 잡았어요. 요렇게 잡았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보강에 대한 개념부터 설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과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조율을 할 때에는 협상 원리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양쪽이 합의할 수 있는 기준 설정부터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제가 뭐 근처 아파트를 산다, 뭐 사무실을 임대를 낸다. 근데 만약에 뭐 1억이라고 칩시다. 건물주는 저한테 2억을 달라고 하는 거고 저는 1억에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면 둘이 그냥 퉁쳐서 1억 5천에 합의를 한다. 그러면 둘 다 불만족입니다. 왜? 저는 1억을 하고 싶었는데 저쪽이 1억 5천을 냈고 그 사람은 2억을 하고 싶었는데 1억 5천을 냈으니까. 그럼 둘 다 불만족스러운 이제 협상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여서 결국에는 다른 쪽에서 문제가 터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협상의 원리 중에 중요한 게 윈윈 하는 협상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저는 1억인데 사장님은 2억을 원하시네요. 그럼 입장이 우리 너무 다르니까 근처 부동산 시세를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다시 얘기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런 식입니다. 그럼 부동산 시세를 알아봤더니 뭐 근처 시세가 1억이라더라 2억이 뭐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때 본인이 알게 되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내가 좀 높았구나 낮았구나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합의를 해서 1억 5천을 하게 되면 그러면 똑같은 결과 1억 5천이라 하더라도 두 사람 다 만족스럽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인 지표를 끌고 와서 본인의 기준을 재설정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보강에 관련된 뭔가 얘기를 하게 될 거라면 일단 보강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한 것부터 개념 설정을 하셔서 그 개념을 학부모랑 합의를 하셔야 되는 건데, 그때 그러면 보강은 결석했기 때문에 하는 거다가 아니라 저는 이제 보강은 실력이 모자라면 하는 거다. 당연히 결석했다라면 그 친구가 그걸 못 배웠으니까 실력에 문제가 있어서 보강을 할 수도 있지 않느냐. 근데 그 아이가 너무 잘하는 애라면 그 아이는 보강까지 필요하지 않은 아이일 수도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실력에 따라서 보강을 하는 거다. 어머니 그럼 얘가 100% 출석했다 하더라도 모르는 게 있으면 보강을 하는 게 맞지 않느냐. 결석하지 않았다고 보강을 안 할 수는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어머니들이 그렇죠. 뭐 실력이 모자르면 보강을 할 수 있겠죠. 결석하면 실력이 모자르니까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게 되니까 이제 규정, 이게 보강에 대한 개념 설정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규정 설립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게 언제 보강하는지 이런 부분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보강하는지, 어떻게 보강하는지 이게 이제 필요해요. 어떻게 보강하는지 이것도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강하는지라는 거는 예를 들면 정규 수업 시간 뭐 뒤에 할지, 뭐 다른 요일에 올지, 뭐 셔틀 지원이 되는지, 몇 시간 몇 분을 보강할지, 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오프라인 할지 아니면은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화상으로 할지 등등을 이제 결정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합의를 하시는 규정들을 간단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걸 세밀하게 만드실 필요 없어요. 이런 거를 현 선생님과 협의하에 결정하게 됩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왜냐면 이렇게 정해놓으면 이걸 엄마들이 걸고 넘어질 만한 것들을 미리 걸고 넘어진 거니까 그래도 좀 짜임새 있어 보이잖아요. 짜임새. 이러이러한 사항들에 대해서 선생님과 협의하에 가능한 날짜와 시간과 방법을 정하여 뭐 실시한다. 이 정도인 거고요. 이때 이제 필요한 게 뭐냐면 결석하고 보강의 고리를 끊어버렸거든요, 제가. 그래서 필요했던 게 뭐냐면 규정 설립이 수강료가 환불되는 인정결석 기준을 잡았어요. 이게 뭐냐? 학교랑 똑같이 잡았어요. 학교랑 똑같이 기준을 잡았는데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수강료 환불이거나 차감되는 결석을 하려면 병결, 그쵸? 학교에서 병결하게 되면 뭐 가져가죠? 뭐 진단서나 하다못해 약봉투라도 가져가잖아요. 이거 있어야 된다, 이거 있어야 영수증 처리가 됩니다 라고 이제 그렇게 설득해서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장학습. 학교에서도 이거 사전 현장학습 체험 신청서 작성해서 제출하고서 결석 인정받지 않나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당연히 신청서 작성하게 되는데 그때 인정을 해줘요. 그럼 이제 현장학습 결석이기 때문에 보통 여행 같으신 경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뭐 여행 갔으면 여행지 티켓이라든가 사진 첨부해서 제출하도록 합니다. 그럼 엄마들이 카톡으로 제출하게 하세요. 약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번거로운 작업을 만들어 놓는 건 이유는 뭐냐면 그래야 뭔가 체계성이 있어 보이고 그래야 엄마들이 이걸 하면서 본인들이 만약에 환불을 못 받게 되면은 내가 신청 안 해서 그런 거야. 그리고 이제 며칠 내에 신청해야 된다 뭐 이런 규정이 있어요. 예를 들면 3월 달에 결석한 거를 3월 달 내에 해야지 이걸 갖다가 갑자기 5월, 6월 달에 하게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신청 기한까지 이제 정해 놓습니다. 당월 내에 신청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결석을 해놓게 되면 이 부분은 이 부분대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보강에 대한 건 보강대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보강을 하시던 하시지 않던 상관은 없는데 이걸 이제 만들어 놓는 거는 뭐냐면 그래야지만 규정이 명확해지는 게 있고요. 이렇게 저처럼 규정을 만드셔도 되지만 저처럼 규정을 만들지 않고 원장님 스타일대로 규정을 만든다 하더라도 규정이 있어야 그 안에서 뭔가 게임이 이루어져요. 엄마랑 이야기를 할 때 규정 내에서. 근데 이걸 만들어서 공표된 게 없으면 엄마는 무조건 다 원하게 되는 겁니다. 100%. 그래서 논쟁의 범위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정확한 규정이 있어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필요한 게 뭐냐면 공지를 꼭 하셔야 돼요. 보통 이제 입학할 당시에 공지하고 본인이 봤다라는 이제 사인을 하도록 하고요. 마치 이제 무슨 헬스장 등록할 때 등록 서류처럼 이렇게 사인하도록 하게 되어 있고요. 저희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또 있냐면 블로그 같은 데 이제 게시도 당연히 하고 있고요. 수강료 안내가 나갈 때 이번 달 수강료 며칠부터 며칠까지 접수됩니다. 수강료 안내가 나갈 때마다 그 블로그 수강료 규정을 첨부해서 재안내. 그러니까 귀딱지가 안 될 때까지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계속 얘기합니다. 그렇게 해야 이제 어머니들이 평상시에 관심 없다가 본인이 뭔가 해당되는 타이밍이 오면 그때 얘기를 하시니까 보통은 이렇게 처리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규정은 만들어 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규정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건 보강 개념부터 설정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